신앙생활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장애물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 가지 우리가 신앙생활을 제대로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가 살고 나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우리를 방해하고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것들이 참 많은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생계에 대한 걱정입니다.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주는 모습은 생계가 어떻게 그들을 신앙으로 살지 못하도록 방해하였는가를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출애굽한 지 둘째 달 15일이니까 딱 한 달이 되던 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한 지 딱 한 달이 되던 때 그들이 음식을 가지고 불평을 합니다. 먹을 게 없다는 거죠. 짐작컨대 아마도 애굽에서 나올 때 자기들이 준비해서 가져왔던 식량이 거의 다 떨어진 듯합니다. 그리고는 이들이 애굽에서의 삶을 추억합니다. 그때가 좋았네. 괜히 따라 나왔네. 그리고는 모세와 아론의 가슴에 비수를 꽂는 말을 하죠. 너희 때문에 다 죽게 생겼다. 내가 니네 말 듣는 게 아니었다. 참 가슴이 무너지는 순간이죠. 마치 어떤 상황과 같냐면 이런 거예요. 어려움이 있는 가정이 있어서 그 가정에 권면을 하고 교회 나가봅시다. 교회 나가면 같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어려움도 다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겁니다. 라고 그 사람을 권면하고 설득해서 교회를 데리고 나왔어요. 그래서 그 사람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잘하고 하나님의 복을 누리도록 그 사람을 잘 도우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그 사람의 가정에 어려운 일이 생겼습니다. 뜻하지 않는 어떤 어려움이 생겼어요. 어디서 무슨 얘기를 들었는지 이 사람이 전도했던 사람의 가슴에 비수를 꽂습니다. 당신 때문에 괜히 교회 나와가지고 집안에서 우환이 생겼다고. 원래 우리 집안이 절에 다녔던 집인데 우리 부모님이 절에 다니는 분인데 괜히 집안에 종교가 두 개가 돼가지고 집안에 그런 화를 당한다고. 당신 때문이라고. 어떨까요, 기분이? 참 마음이 아프죠, 그죠? 그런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닥친 이 생계의 문제, 먹고 사는 문제가 이들의 발목을 어떻게 잡는지 보세요. 생계에 대한 걱정이 온통 그들의 마음을 사로잡아서 자기들이 지금 애굽에서 왜 나왔는지에 대한 목적을 상실하게 만듭니다. 오히려 뭐라고 말합니까? 괜히 나왔다고 그래요. 이들에게 무엇이 목적이 되어 있습니까? 생존이 목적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조금만 필름을 뒤로 돌려서 이들이 애굽에 있을 때 하나님 앞에 탄원하고 호소했던 내용을 다시 돌아가 보면 이들이 이렇게는 못 살겠습니다. 하나님, 이렇게는 못 살겠습니다. 우리 좀 구원해 주십시오. 이 생활에서 좀 벗어나게 해주십시오라고 이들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를 들으셨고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모세를 보냈어요. 모세를 따라 나올 때 그들은 구치고 장구치면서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한 달이 지나고 나서 이들이 얘기를 하는 거 들어보세요. 차라리 애굽에 있을 때가 좋았다. 마치 지금으로 표현한다면 예수 믿기 전이, 교회 다니기 전이 훨씬 좋았던 것 같다. 괜히 예수 믿는다고 교회 다닌다고 이게 뭐냐. 예수 믿지 않는 배우자가 그런 얘기를 하면 참 가슴이, 그죠? 아프죠. 그리고 또 이들의 생계에 대한 걱정과 문제가 자기들이 따라 나왔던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를 못하게 하고 불평과 불만으로 더 이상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가는 삶을 거부하게 만듭니다. 이리 가다간 죽겠다는 거예요. 못 가겠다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귀에 들어오지를 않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이렇습니다. 생계에 대한 걱정하면 이것이 가장 중요한 문제가 되고 이것이 내 온통 내 정신과 모든 걸 사로잡아서 다른 것들이 다 부차적으로 여겨지는 거예요. 뭐가 제일 중요해요? 빨리 지금 생계 문제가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가 종종 쓰는 말이 있죠. 다 먹고 살자고 하는 거지. 늘상 입에 달고 사는 얘기 아닙니까? 그런데 이거는 굉장히 불신앙적인 이야기입니다. 사실은. 틀린 말이라고 말하기는 어렵겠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그런 말을 쓸 수도 있겠지만 사실은 신앙적으로 봤을 때는 지극히 불신앙적인 말입니다. 우리는 먹고 살자고 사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우리 인생의 목적이 생존이 아니지요.
오늘 이 말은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양식을 줄 거다. 날마다 날마다 하늘에서 비같이 너희에게 양식을 줄 거다. 아침에는 떡으로, 밤에는 고기로 내가 너희를 먹일 거다. 그런데 매일매일 양식을 주시겠다고 말합니다. 하루치만 주시겠대요. 그런데 먹기에 충분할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시는 목적을 말씀하시죠. 내가 너에게 아침 저녁으로 먹이면서 매일매일 하루도 빼지 않고 너희가 굶어 죽지 않도록 내가 너희를 인도할 거다. 그리고 내가 보겠다. 너희가 과연 내 말에 순종할 수 있는지를. 지금 이들이 하나님 앞에서 불평하면서 했던 얘기는 뭐예요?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는데 어찌 신앙생활을 하겠냐는 거예요. 내 생계 문제가 보장이 안 됐는데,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됐는데 어찌 내가 속편하게 교회를 다니며 예배 나가며 봉사를 하겠냐는 거예요. 믿음 생활을 하겠냐는 거예요. 이 말과 같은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뭐예요? 그래, 내가 너희를 매일매일 먹일 거다. 하루도 굶는 날이 없게 할 거다. 그리고 내가 보겠다. 너희가 내 말에 순종하는지를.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아쉬운 점이 있습니다. 기왕 주시는 거 하루치만이 아니라 좀 넉넉히 주셔서 최소한 한 한 달치라도 좀 주시면 오죽 좋겠습니까? 그러면 최소한 얼마 동안은, 한 달 동안은 걱정을 안 해도 될 터인데 왜 딱 하루치만 주시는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우리의 부패한 마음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떤 존재냐면 만약에 하나님께서 양식을 많이 주시면 우리는 하나님보다 저장된 양식을 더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그게 우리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중에는 저는 안 그런데요. 저는 양식과 상관없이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하실지 모르겠지만 모르겠어요. 그분은 그럴지. 그러나 우리 대부분은 결코 그럴 수 없는 사람입니다. 저만 봐도 참 얼마나 제가 믿음이 없는 사람인지 월급 통장에 월급이 꽂히기 전까지는 항상 마음이 불안합니다. 그런데 월급 통장에 월급이 딱 꽂히고 나면 어떨까요? 마음이 한동안은 편안합니다. 아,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고. 내 통장에 돈이 딱 들어오는 순간 그 돈을 보고 내가 더 하나님 잘 섬겨야겠다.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힘써야 될 게 무엇인가가 아니라 내가 이 돈을 갖고 뭘 할 수 있을까? 뭐 어떤 것을 즐길 수 있을까가 먼저 떠오릅니다. 여러분은 안 그러시죠? 그죠? 여러분은 안 그러실 것 같아요. 성경의 가르침에 의하면 배부른 자는 기도하지 않습니다. 누가 기도합니까? 언제나 배고픈 자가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결핍을 주시는 이유입니다. 그래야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비로소 기도의 자리로 나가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는 이해가 안 되는 대목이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아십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가야 될 목적지가 있습니다. 그들은 정착해서 사는 정착민들이 아니라 어떤 사람들입니까? 끊임없이 끊임없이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가는 이주민이요 나그네입니다. 그들에게 많은 양식은 걸림돌이 됩니다. 짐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짐이 가볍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향하여서 목적지를 향해서 힘차게 나아갈 수 있도록 그 어떤 거추장스러운 것도 갖지를 않기를 바라십니다. 이게 성경의 일관된 가르침입니다. 신약 성경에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제자들을 세우시고 그 제자들을 파송할 때 양식을 잔뜩 짊어지고 먹을 양식을 충분히 준비해서 가라고 합니까? 아니면 그냥 가라고 합니까? 그냥 가라고 하십니다. 두 벌 옷도 갖지지 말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매일 양식을 주시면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목적이 있습니다. 왜 주시느냐? 만나는 우리에게 세 가지를 가르칩니다. 첫째는 양식은 인생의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라는 걸 가르칩니다. 즉 생존이 목적이 아니라 목적지가 있고 우리는 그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일깨웁니다. 그래서 만나는 우리에게 딱 하루치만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신실하게 공급하십니다. 굶어 죽지 않도록 매일매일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거예요. 하루를 나아갈 수 있는 하나님 힘을 매일매일 공급하세요. 그러나 이것은 매일 아침마다 나아가서 공급을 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만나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배우게 합니다. 매일매일 우리를 돌보시고 하루도 빠지지 않고 필요한 양식으로 우리를 먹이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다? 신실한 분이시다. 하나님은 약속하시면 반드시 지키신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것을 히브리어로 뭐라고 말하느냐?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 이것이 바로 엘샤다이라는 뜻입니다. 뭐라고요? 엘샤다이. 이것이 우리말로는 뭐로 번역이 됐냐면 전능하신 하나님이란 말로 번역이 됐습니다. 이 전능하신 하나님의 히브리어 표현이 엘샤다이라는 뜻입니다. 이 엘샤다이의 정확한 뜻이 무엇입니까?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시는, 성취하시는 하나님. 이것이 엘샤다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매일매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당신이 약속하셨던 대로, 당신이 말씀하셨던 대로 그것을 이루심으로써 당신이 그럴 능력을 갖고 계시고 당신은 당신이 말씀하신 것을 이루어내실 수 있는, 반드시 그것을 성취해내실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라는 것을 보여줄 뿐더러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반드시 지키시는구나 하는 것을 일깨움으로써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을 가르치십니다. 그것을 매일매일 만나를 통해서 가르치세요. 마지막으로 만나가 우리에게 가르치는 세 번째 교훈은 뭐냐? 그러니 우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즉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다른 것은 누가 책임지십니까? 하나님이 책임지십니다. 우리가 집중하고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것은 생계 문제가 아니라 뭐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다 라는 것을 만나는 가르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6장에도 가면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실 거다. 나머지는 내가 다 책임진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목적은, 우리의 잘못된 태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으면서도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채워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왜 안 주시는데요? 왜 안 채워주십니까? 왜 내 기도를 응답 안 해주십니까? 라고 하나님 앞에 말합니다. 왜 그러실까요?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것을 채워줘도, 하나님이 그 응답을 들어주셔도 그 응답된 열매를 가지고 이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리가 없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뜻대로 살 의지도 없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도 않으면서 하나님 앞에 요구하는 것만 맞는데 그 요구가 성취된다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그 사람은 하나님이 주신 그 귀한 열매와 선물을 가지고 죄 짓는 데 쓸 겁니다. 그게 우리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은 그러지 않을지도 모르지만 거의 대다수의 사람이 그렇습니다. 성경은 예외가 없다고 가르칩니다. 의인은 없나니 단 한 사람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의인이 누굽니까? 오직 믿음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 사람을 성경은 의인이라고 말합니다. 진짜 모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 때 내 모든 것을 채우시고 먹이시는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사는 사람이 의인인데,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될 거라고 성경은 끊임없이 가르치는데, 우리는 하나님 일단 주시면, 일단 채워주시면, 일단 내 문제 해결해 주시면, 좋은 직장 들여보내주시고 좋은 집 한 채 마련하게 해주시고 또 내 통장에 어느 정도 내 노후에 대한 충분한 자금을 주시면 내가 열심히 주를 위해 살겠습니다 라고 우리는 말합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에서 쫓기는 과정 속에서 홍해가 가로막고 있을 때 하나님은 그들에게 앞으로 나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물어봅시다. 홍해가 먼저 갈라지고 이들이 건넜을까? 이들이 먼저 발을 들였고 홍해가 갈라졌을까요?
디디고.
아, 홍해가 아니죠. 요단강입니다. 죄송합니다. 요단강이 갈라질 때 이들의 발을 먼저 디디고 요단강이 갈라졌을까요? 요단강이 갈라져서 이들이 발을 내디었을까요? 언제나 믿음의 순종이 먼저입니다. 그렇게 살면 하나님이 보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갈라지면 갈게요. 이게 우리입니다. 끊임없이 하나님과 실갱이를 하면서 하나님 먼저 라고 우리는 요구합니다. 그러니 우리의 삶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고 우리의 삶에는 끊임없이 불평과 원망만이 늘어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떻게 하라는 거죠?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하고자 하는 교훈이 무엇입니까?
먹고 사는 문제로 너무 걱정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우리는 생계 문제로 나름 열심히 살아왔습니다. 항상 이것이 우리의 발목을 잡고 살아갑니다. 지금껏 애를 써도 생계 문제는 언제나 우리를 옥죄해왔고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었고 장래의 문제는 끊임없이 우리를 염려케 합니다. 저 역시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나중에 나는 뭐 먹고 살지? 언젠가 나도 은퇴할 날이 올 건데 은퇴하고 나서는 뭐 먹고 살지? 걱정이 앞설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가르칩니다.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생계에 대한 걱정은 우리가 믿음으로 사는 것을 방해함을 가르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해야 될 일을 못하게 만듭니다. 오늘 이 사이에서 갈팡질팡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저는 거의 대부분이 그렇다고 보고 그 중에 한 사람이 저입니다. 부끄럽게도 저 역시 여기서 자유롭지를 못해서 계속해서 매년 염려에 염려를 거듭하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새삼 2025년도를 시작하면서 이 말씀을 꺼내든 것은 저에게 하는 말입니다. 김 목사, 너무 걱정하지 마라. 생계에 대한 염려 때문에, 장래에 대한 염려 때문에 네가 해야 될 일을 하지 못하는 일 없기를 바란다. 나를 믿고 나한테 네 인생을 맡기고 네가 해야 될 일에 전념해라. 그러면 내가 너를 돌본다. 그리고 하나님 주신 말씀이 지금껏 그렇게 살아왔지 않냐. 예전에도 제가 말씀드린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제가 신학교로 부름을 받고 소명을 받고 신학교로 갈 때 이 문제가 제일 큰 문제였습니다. 처자식 어떻게 하지? 결혼하고 아이가 둘이 생긴 뒤에 하나님이 부르셔가지고 처자식을 부양하는 문제가 저한테는 제일 큰 문제였습니다. 그때 하나님 주셨던 말씀이, 의인의 자식이 걸식하는 걸 본 적 있냐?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네가 믿음으로 살면 네 처자식은 내가 먹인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네, 하나님 그 말씀 믿고 갑니다 하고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하나님은 20여 년을 신실하게 저를 돌보셨습니다. 단 하루도 빼지 않고. 근데 참 어리석고 미련한 게 저는요, 그 20여 년을 한결같이 염려해 왔습니다. 올해는 어떻게 할까?
뻔히 지나보면 올 한 해도 하나님이 잘 먹이셨네, 잘 돌보셨네 라고 고백하면서도 우리 송년 예배 때 제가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우리를 돌보셨습니다 라고 고백을 했지요. 그런데 해가 딱 바뀌고 나면, 새 출발하고 나면 올해는 어떡하지? 부끄럽게도 오늘 말씀은 여러분을 향한 얘기라기보다는 저 자신을 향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가 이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우리가 생계에 매여서 마땅히 해야 될 일을 못하는 일 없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양식을 많이 쌓아둔다고 더 많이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걱정과 근심이 사라지는 것도 아닙니다. 양식이 많이 생기면 다른 염려가 생깁니다. 무슨 염려가 생길까요? 이 양식을 어떻게 잘 보존할까 하는 염려가 생깁니다. 돈이 없을 때는 어떻게 하면 돈을 벌까 염려했는데 돈이 많이 생기면 이 돈을 어떻게 하면 잘 보존할까 또 염려가 생긴다고 합니다. 돈이 없는 사람이 편하게 잘까요? 돈이 많은 사람이 편하게 잘까요? 역사적으로 돈이 없는 사람이 속 편하게 산답니다. 지킬 게 없으니까. 잃을 게 없으니까. 근데 신앙적으로도 일맥상통한 얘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상 부르실 때 의도적인 자발적인 가난함으로 부르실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나 제자들을 보면 어떻습니까? 대부분 혈혈단신이었습니다. 가난했습니다. 그만큼 자유로웠습니다. 매일 게 없었습니다. 거칠 게 없었어요. 그러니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잃을 게 많은 사람은요, 말할 수가 없습니다. 걸리는 게 많은 사람은 할 말을 못해요. 지가 불인데 어떻게 말을 합니까? 올 한 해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이런 염려를 벗어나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는 충분한 양식과 능력이 있으십니다. 아멘 합시다. 우리 하나님께는 충분한 양식과 충분한 능력이 있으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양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셨던 것처럼 의도적으로 적당한 양만 주시는 것입니다. 딱 필요한 양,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딱 우리에게 적당한 양입니다. 그 이상을 요구하는 것은 욕심입니다. 그 욕심이 화를 부를 것입니다. 결국 말씀대로 살지 못하게 하고 죄로 나아가게 만들 겁니다. 여러분 믿으십시오. 우리 하나님께는 충분한 양식이 있고 우리를 먹이실 충분한 능력이 있으십니다. 이 땅의 생계는 우리 주님이 책임지십니다.
우리는 주님의 뜻에 순종하고 우리 주님은 우리를 돌보십니다. 그게 성경의 원리입니다. 그러니 생존에 너무 집착하지 마십시오. 병 걸리면 어떡하지? 사고 나면 어떡하지? 사실 우리는 언제든지 병에 걸릴 수 있고 언제든지 사고를 당할 수 있고 언제든지 사건과 사고에 휩쓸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는 게 지혜롭겠습니까? 지금 열심히 잘 사는 겁니다. 나중에 후회 없이 믿음으로 잘 살아내는 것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 앞에 부름받았을 때 하나님 앞에 후회스럽지 않도록 항상 우리는 마지막을 준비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리고 성경에 보면 많은 것을 쌓아놓았다고 반드시 그거 다 쓰고 가는 거 아닙니다. 거의 대부분 쌓아놓은 것을 다 못 쓰고 가는 게 인생입니다. 알면서도 우리는 끊임없이 많은 걸 쌓아두려고 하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은 필경 우리를 하나님보다 쌓아둔 것을 의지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러니 올 한 해 우리는 믿음으로 살아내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먹이시는지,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돌보시는지를 경험하는 한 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